사십오 년도단 말이에요. 내가 열네 살 해방을 맞이했어. 내가 해남 시까지 뭐 구석구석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해요. 라디오 가지고 좀 알았지. 보통 서민들은 몰랐어요. 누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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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본이 망했다더라 그러니까 옛날 시끄러, 네가, 네가 확실히 아냐 어쩌냐 조심해 그러고 그런 분위기였었어요. 좋아하면서도 일부 너무 그 날뛰지 말고 조심을 하자는 그런 기운이 감돌았어요. 어찌다가 아주 더위였어요. 그, 그날은 별일이 없었지. 그래 해방이 그렇게 오리라고 전혀 상상도 못했었고. 우리나라 비행기인데 옥천 저쪽에서 날라와서 그 찌라시를 뿌렸어. 해방이 되었다고. 해방의 종소리가 울렸다고. 동포여 일어나라 그런 식으로. 그렇게 다 좋아서 아 만세 만세 불. 그다음 그래 그래가지고 만세가 부르고 해방이다 그래가지고 너도 나도 다 야 우리 잘 살아보자라고 이제 육이오 때 시골로 에, 피난을 갔었지. 저 남천리라는 데가. 그래서 이제 점심 먹으러 에, 살서 들어온 뒤 총소리가 나오고 그래요. 우리 집 어머니는 아야 이거 꼼짝 말으러 왔는데 하여튼 올라와가지고 길거리니까 그래 그 당시만 해도 백인민족 너도 나도 다 흰 옷 입고 흰 옷 입은 달에 싹 깔렸어요. 헬리콥터 하나가 탁 오더만 탁 멈추더니 거기서 군인인가 뭔가 해도 딱 내려. 내리자마자 이제 그 들녘에 퍼져 있는 군중들을 향해서 발포를 한 거예요. 내 생각에는 아니 경찰이면은 이게 양민들한테 이래, 이래 할 리가 없는데 적이냐 인민군이냐 아군이냐 이거 의심스럽더라고요. 마을 아주머니가 죽을 둥 살 둥 넘어와가지고 나 있는 대로 이제 어떤 우리 어메메메 어, 세상에 그럴 줄 몰랐다고 그러고 옆에 있는 사람이 있어. 경찰가 누가를 자기 동료 말하자면 인민군이라 알고 같이 오면서 전현도 저 쏴버려야 쓴다고 그래서 혼비백산을 내빼었다 그것이요. 죽을 둥 살 둥 이렇게 달려왔다고 그러면 그 눈이 지금도 그 뭐 말하자면 무섭다고 말하자면 아군이냐 적군이냐 그러는데 거기 얼마 안 돼 않게는 아군이라는 것이 딱 들려오더만 바로 그, 그날 죽었어. 인민공화국을 지지했던 일부 뭐 불순 세력들이 더러 있었더만 양살이 그렇게 빨리 들어.
인민공화국이 돌아왔단다. 환영하러 나가자. 그래가지고 여기도 인민공화국 만세 써가지고 이렇게 그랬다니까. 그런, 그런 사람 다 죽여버렸지. 우리 마을 바로 내 건네에 백여석 그 지주가 있었어요. 큰 기아집 바깥집도 있고 그런데. 그러니까 보면 여, 저 부잣집이고 인민공화국은 그러는데 라디오포터들이 무엇이 그렇게 말해 총살 났다고 그 땀 넘어와가지고 아니 시체가 여덟 그 어떤 사람 죽었냐면 그 집안에 있는 사람들 미처 피나 못 간 사람들 점심때 먹으러 와가지고 억울하게 죽은 사람도 있고 그랬단 말이에요. 다 죽였어. 무차별 살육을 했다고 봐야지. 지금도 지금 인권 창구라니까 사람한테 함부로 어, 총질한 나는 있을 수 없었지만서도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인권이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가 찾을 수 있겠어. 옛날에야 그 막, 뭐 죽는 사람 억울하고 다 그런 상태였어요. 서남지구 경찰대라는 것이 창설되었어요. 전라북도, 전라남도, 경상도 일부 그 지리산 유현 그 산악지대를 잘라가서 하나 도를 작전지구를 만들어서 지원을 해주면은 거기는 임시 조치로 병력을 매일 똑같이로 해준다고 그래서 그 면제를 당했어. 병력. 그래가지고 내가 경찰로 쭉 하게 되었지. 그것이 이 난리를 내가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. 아주 박봉이야. 그러나 월급이라고 보다도 그 당시에는 이게 농산물 미군에서 주는 거지. 그것은 하숙비를 주고 일 용돈으로 요즘 너 말하자면 그것이 이제 월급이라 좀 든디 요즘 돈으로 그것이 한, 한 삼십만 원 정도 줬을까?
예, 예,
요즘 나머지는 그 보리하고 쌀하고 알량비 그것을 줘요. 그럼 그것은 하숙비로 줘버리고 박봉이었어요. 자, 가족들 있는 사람 어떨 것이요? 다 이렇게 손 벌리기 마련이고 그래. 내가 에, 지서장 될 무렵에 승진 될 무렵에 지서장들한테 따로 이 판공비 예. 그거 따로 줘서 그건 뭐냐면은 요 이것이나 가지고 뭐 민폐 끼치지 마라. 그 당시 그 군, 군인 그런 경찰 본연의 임무가 아닌 것을 전부 뭐라도 경찰한테 맡겼어요. 정부에서. 경찰 아니면 할 수 없다고. 네가 좀 요걸 얻어먹더라도 치안을 어떻게 확보해달라 하는 그런 옛날에는 도박을 많이 했어요. 어떤 사람은 그래 연락병이 있는 모양이요. 어디 가나 그놈들이 오늘은 어디 방에 누구 집에서 한 연락 한 저, 그런 자기들끼리 연락이 다 된 모양이. 그럼 순서가 밤중 그거 가가지고 이제 너 한번 너 나는 뒤문 그래가지고 어, 옛날에는 옛날 일정 때도 그런 말 들었는데 그 창호지 창호지 같은 데로 나 누구다? 예? 그리고 걸려 나 누구다? <laughs> 그러면 그, 그 도박했던 사람들이 돈을 그렇게도 하고 그랬던. 전혀 음성 수입이 있게처럼 모두 사회적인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었어. 공공연하게 불쌍한 놈들 선거권 안 주고 박탈시켜버리고 그렇게까지 해버렸어요. 아주 지금 뭐 감히 생각도 못해. 그것이 공공연하게 그랬어. 가만히 생각하면 정부에서 굳은 일은 다 경찰한테 시키고 거기서 넘어가면 전부 또 경찰한테 책임 전가하고 그, 그 정권에 충정 노릇하고 평당하고.